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 부동산 입지 분석에 대한 그 분류 구조인데요. 과거에 강의할 때 많이 학생들한테 설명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제 핵심은 시간과 공간을 분석하는데요. 국내에서는 이제 현공풍수가 상당히 유행하고 있습니다. 현공풍수의 종류도 원래는 이제 상당히 많은데 몇 가지만 전해지고 있죠. 주류가 있습니다. 주류. 비성풍수가 주류죠. 이것도 각광을 받았던 것이 공간에 대한 연구를 하면서 시간 개념이 가미되니까 정확성이 높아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역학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이 공간만 분석해서 판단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시간을 가미하면 정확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또 역학의 분야 중에서도 이제 기문둔갑이나 육임이라든지 이런 것 등도 시간 개념의 정밀함을 연구 분석하는 분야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정확성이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공간 토대에서 어느 시간, 또 어느 시간에 일을 하느냐, 어느 시간에 배치하느냐, 또 어느 시간에 개광을 하느냐, 뭐 여러 가지 날을 잡는 것도 다 이 시간 개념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시간 개념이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동일한 공간처럼 보이는 것도 시간에 따라서 기륭은 확연히 다르게 나타나죠. 그래서 만약에 풍수용품을 한 곳에 설치한다 할지라도 어느 방위에 설치하느냐도 중요하겠죠. 공간의 개념입니다. 여기에 언제 설치하느냐, 이것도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항상 이 두 가지가 맞물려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륭은 공간만으로 분석할 수는 없는 것이죠. 현관에 해바라기를 놓으면 좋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론이죠. 공간만 얘기하는 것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다를 수 있고요. 자, 천지인이라고 분석을 많이 하는데 이 천지인 삼재라고 하는 것도 천이 뭐에 해당되느냐 하면요, 시간입니다. 시간. 그리고 지는 공간이고 인은 사람이죠. 그러면 이 세 가지가 어울려져서 돌아가는 것이 이제 에너지 흐름인데, 결국은 사람에 따라서도 시간, 공간은 유리할 수도 있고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오셔가지고 기문점을 봤는데 그분이 온 시간, 또 어떤 다른 분이 왔다 할지라도 시간이 같을지라도 사람이 다르면 기륭이 다르게 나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같아도 사람이 다르면, 시공간이 같아도 사람에 따라서 기륭작용은 다르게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를 인지하고 계셔야 판단에 오류가 없겠죠. 자, 밑에 있는 구조에서 뭐 풍수만 얘기를 했는데 풍수만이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이제 풍수만 얘기했으니까 이것만 언급하도록 하지요. 형세법과 이기법인데 공간이라는 어떤 속에서 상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체, 물질이 만들어주고 있는 그 구조죠. 형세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풍수에서는 이제 용혈사수라고 해서 많이 외워서 사용하는데요. 결국은 이 형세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자, 자리를 잡고 집을 짓는다, 묘를 쓴다라고 했을 때 어느 산줄기에 쓸 것인지, 어느 용맥을 활용할 것인지 이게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주변 산세가 어떤 구조인지, 오르락 내려가면서 변화되는 산세가 있죠. 천차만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물이 있죠. 산맥이 있으면 반드시 물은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네 가지를 분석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여기에 가미해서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는 이기법, 현공풍수라고 하는 시간 개념이 들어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공을 쓰는 데는 현공 비성이 있고 현공 대괘가 있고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현공 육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현공을 강조하는 것은 시간과 공간이 합해진 개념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 개념을 쓸 때 현자를 시간의 개념으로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라든지 묘지라든지 이런 것은 방향이 중요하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현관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현관의 방향이 다를진데 해바라기를 갖다 놓는다고 해서 다 좋아질까요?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방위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의미는 천차만별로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갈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시간의 개념을 쓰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사주가 있죠. 사주도 연월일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기문에서는 천간 지지에서 천간을 기준으로 사용하고 육임에서는 지지를 기준으로 사용합니다. 천간 지지가 매우 중요한 시간 포착 요소가 되는 것이죠. 다 각자 활용이 되면서 공간 개념, 방위 개념이 플러스 됩니다. 그래서 기문만 말씀드리면은 시간, 공간, 수리 모형이 포함되어 있는 구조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정단에 있어서 정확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현공풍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현공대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기라고 하는 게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이기라고 합니다. 음양 오행의 개념이 활용되는 것들 있죠. 이걸 가지고 이제 이 형세를 읽어내는 겁니다. 풀어내는 것이죠. 풀어내는 방법이 기준이 다양하다 보니까 종류가 많아진 것이죠. 그래서 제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이해 안 되는 부분도 많으실 겁니다. 전문 용어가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는 좀 난해한 면이 있죠. 아무튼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형세에 이기가 가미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는 이 두 개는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형세와 이기는 동전의 앞 뒷면처럼 붙어있는 구조, 하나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분리해 가지고 형세 따로 이기 따로 논한다는 것 자체가, 형세를 논하는 것 자체가 이기입니다. 이기와 형세는 별개가 아니고 하나로 일체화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형세는 체에 해당되고 이기는 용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될 수 있겠나요? 자, 음양택 모두 공장, 상가, 사무실, 토지 뭘 분석하든지 이 두 가지는 일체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일체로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읽어내고 또 좋은 점, 나쁜 점 판단해서 유리한 쪽으로 또 끌고 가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역학의 목적이겠죠. 자, 부동산 입지 분석이라고 했는데, 입지라고 하는 것이 이런 주변 형세와 주변의 건물 상태, 도로 형태, 또 근접 상태 이런 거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맹지에 대해서는 잘 아시니까 맹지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맹지는 도로에 인접해 있지 않죠. 그래서 맹지의 단점이 존재하고 있는 것인데요.
용혈사수에서 이제 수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터와 주변 환경과의 관계를 연결해서 봐야 한다는 것이죠. 한 토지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주변 환경에 의해서 조성이 되는 것입니다. 내 집의 가치도 마찬가지로 주변 환경, 지하철, 도로, 또 뭐 출퇴근 가능성, 주변의 학교 이런 것 등에 의해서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나홀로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큰 일입니다. 사고방식을 바꿔야 되겠죠. 주변 환경에 어우러져서 합세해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작품인 것이죠. 가치라고 하는 것도요. 자, 이렇게 강의를 할 때마다 형세와 이기에 대해서 자꾸 강조를 해드렸는데요. 형세라고 하는 것은 형상이고 이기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풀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이제 한 몸처럼 돼 있다는 것이고요. 그 중국에 가서 여러 선생들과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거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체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형세 따로 이기 따로 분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국 선생들도 거의 다 여러 학파의 이론을 다 수렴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기 분야의 전문 분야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귀 기울여서 들어보고 합리적인 것은 첨가해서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파를 나누면 안 되는 것이죠. 이 파 저 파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파가 뭐가 중요합니까? 서로 이걸 적용해서 맞는 이론을 적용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은 수많은 세월 동안 검증의 절차를 해야 된다는 점에서 오랜 세월이 걸린다는 것이죠. 그게 조금은 안타깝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사주도 마찬가지죠. 자, 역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오랜 세월을 공부하고 여러 춘추를 보내게 되는 것이죠. 여러 해의 춘추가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책 몇 권에 터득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론이라도 현장에 적용해보고 검증하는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의 전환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쉽게 이루어지기는 어렵죠. 연구를 하다 보면 어느 경우에 물리가 터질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런 구조로 이루어졌고 사물을 가지고 분석해내는, 읽어내는 작업들을 하는 것이 역학이라는 점이고, 이걸 통해서 축일 비용, 사람을 기준으로 길안쪽으로 흘러가도록 이제 자문을 하든지 또 스스로 만들어 공간을 만들어 가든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풍수에서도 이기가 천차만별이고 기문에서도 천차만별입니다. 상당히 많습니다. 육임도 분류가 여럿으로 되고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시간 공간이 함께 분석되어야 하고 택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시간 개념이 들어가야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